유튜버들이 영상을 올리면 조회수가 100만 되면 얼마나 버는지 참 궁금하시죠? 오늘은 바로 얘기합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피카츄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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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미국 아재 마이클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신기한 팩트를 좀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현재 유튜브 상에서 채널 몇 개 있는지 아세요? 총 3100만 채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3100만 채널 중에 저와 같은 10만 유튜버들은 총 16만 명밖에 없고, 그 유튜브 채널 중에 영상 엄청 많이 올렸죠? 그럼 그 3100만 유튜브 채널 중에 조회수 100만 된 영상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그런데 도대체 나는 영상을 만들고 조회수가 100만 되면 도대체 얼마나 벌까? 다행히 우리 미국아재 채널에서 한 영상은 조회수가 140이 됐으니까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영상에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삐용. 아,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가야지. 잠깐만. 여러분들은 크리에이터 아니면 이게 무슨 페이지인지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는 이 페이지에서 모든 영상의 퍼포먼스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는데, 이 영상은 8월 달쯤에 찍었는데 2019년 10월 3일에 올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상의 분석에 들어가면은 여기 조회수, 그리고 이 영상 덕분에 들어온 구독자랑 마지막으로 수익이 납니다. 수익. 이 영상은 6개월 만에 총 2742불.92센트 벌었습니다. 그거는 지금 한국 돈으로 바꾸면 한 300만 원 되는데, 조회수가 140이면 조회수 한 개당 한 1에서 2원만 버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300만 원 나누기 140만 회, 그 조회수는 조회수 한 개당 유튜버들은 1에서 2원 벌어요. 만약에 어느 영상의 조회수는 10만이다. 그럼 그 분은 10만 원에서 20만 원을 벌었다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데, 유튜버들의 영상은 100만, 그 조회수가 100만 되었다면 그 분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을 벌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싫으시겠지만 그 돈은 그 광고에서 나오는 거예요. 막 광고로 나오면 바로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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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클릭하는 건데, 우리는 그 광고에서 돈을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에게 제가 유튜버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항상 물어봐요. 돈 얼마나 버는지, 그리고 구독자 10만 명이면 얼마나 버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실제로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벌다가 안 벌다가 벌다가 안 벌다가. 왜냐하면 한 번에 영상을 잘 만들어서 계속 쭉 돈을 쭉 버는 게 아니고 좋은 영상을 계속 만들어야지 이 돈, 이 조회수가 쌓여지는 거니까 우리는 돈을 잘 벌 수 있어요. 이해가 된다면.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유튜버들이. 근데 만약에 저는 1월 달에 영상을 올려서 조회수가 100만이 돼서 그 영상 덕분에 200만 원 벌었다. 그 다음에 2월 달에 들어가서 그 똑같은 영상이 조회수가 10만만 되면 나는 2월 달에 그 영상 덕분에 20만 원 벌었다. 근데 꼭 3월 달에 그 조회수가 높지 않으면 그 영상에 더 이상 못 벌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벌 수 있는 정보를 받기 때문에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조회수가 100만 되면 그 사람은 100만 원에서 200만 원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BTS 보러 가자. 그럼 BTS 얼마나 버는지 볼까? 오케이. 여기 BTS 걔네들은 wow. This is 100, 1000, 6억, 6억, 6억 4천 뭐뭐뭐뭐뭐 만회. 오케이. 일단은 계산기 최소로 6억 4천만 원 벌었어요. 이 영상 덕분에. 최소. BTS는 최소로 이 영상 덕분에 6억 4천만 원 벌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조회수 한 개당 2원 벌었다면 걔네들은 12억 8천만 원 벌었어요. 이 영상 덕분에 12억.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여기 여기. 걔네들은 여기 BTS DNA에서 최소로 한 10억에서 20억 벌었어요. 이 덕분에, 이거 덕분에. 일단 유튜브에서 부자 되거나 돈 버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근데 뭐 영국 남자 아니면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맨날 항상 영상 올리면 조회수 수백만 되는 사람들은 이거 진짜 잘 벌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뭐 몇 번 아니면 일주일에 몇 번 이렇게 수백만 원 버는 것은 되게 진짜 좋은 것인데 조그만 같은 유튜버들은 약간 좀 힘을 내야 돼요. realistic하게 좀 이해하시죠. 이게 이것 대신 이거잖아. 오케이. 전 일단 여러분들은 유튜브 되려고 이 영상에 들어왔다면 우리는 그 조회수 덕분에 돈을 버는 건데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광고 때문에. 그런데 100만 되면 돈이 좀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제가 말해 줄 건데 여러분들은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있다면 제발 그 광고를 봐주세요. 제 광고를 제발 제발 봐주세요. 왜냐면은 우리는 그 광고를 덕분에 동물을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유튜브에 대해 다른 질문 있으신다면 댓글에 써주세요. 저는 유튜브 하는 지 한 2, 3년 되는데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좀 몇 개는 있으니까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서 이 유튜브 관련된 영상을 좋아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네, 이런 콘텐츠를 계속 보고 싶다면 알려주세요. 계속 만들고 싶은데. 네, 일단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쉽게 나가지 못하니까 저는 여기 실내에서 콘텐츠를 좀 더 만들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이런 것을 좋아한다면 저도 재밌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뿅!
짜잔!